자, 준수님, 제가 말한 의미는 커팅을 해서 단단한 커팅을 해서 그 이어지는 up에 대한 긴장감이 몸에 계속 연결이 되셔야 돼요. 자, 커팅하고 up 해서 여는 게 아니라, 자, 커팅해서 일어날 때 방향성을 더 지켜주려고 골반과 가는 쪽 어깨, 오른쪽으로 갈 때면 오른쪽 어깨와 골반에 대한 긴장감으로 일어나서 그 다음 핸들 나가주셔야 돼요. 지금 일어날 때 어떻게 되시냐면 웨이크 넘어가서 땅 하고 풀려요.
네.
가는 쪽에 어깨가 그냥 세워져 버려요. 일어날 때도 내가 up이 아니라 up이 돼야 돼. 가는 쪽으로 골반이 저쪽으로 향해서. 그렇게 하려면 커팅을 하고 일어날 때도 골반 계속 받쳐주고 가는 쪽, 오른쪽이라면 오른쪽 어깨가 계속 힘이 실어진 상태에서 일어나줘야 돼요.
네.
그리고 나서 핸들 나가주는 거예요. 자,
먼저 놔야 돼. 빨리 놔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 짧은 순간의 힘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짧은 순간에 커팅 up, up 할 때 준수님은 핸들도 떨어지고 나의 어깨가 정면을 보면서 풀려버려요. 방향이. 커팅을 해서 우리가 오른쪽으로 가는 원심력을 계속 이용을 하려면 그 원심력을 지켜줄 수 있는 힘을 계속 유지는 하고 있어야 돼요. 핸들을 놓는 순간까지.
그런 순간까지.
네, 놓는 순간까지 가는 방향으로 계속 유지하려고.
이해는 잘 안 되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커팅을 하면 우리가 오른쪽으로 커팅을 하면 준수님 오른쪽으로 가는 힘이 만들어지잖아요.
네.
속도가 만들어지잖아요. 그 속도를 지켜주는 힘을 up을 하면서도 가는 방향을 계속 지켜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준수님은 속도를 만들다가 up을 하면서 그 지켜주지 못하고 그냥 숭 앞쪽으로 보트 방향으로 풀려버리는 거죠.
아.
보트 방향이 아니라 보트 반대 방향으로 나는 옆쪽으로 가준다라고 그 힘을 계속 실어주면서 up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네네.
많이 어려워 보이는데요.
어려울 수도 있지만 느낌을 알면 어려운 부분은 아니에요. 갈 때 wake crossing을 생각을 하면 two-hand wake crossing 생각하면 일어날 때 이렇게 배를 보고 일어나셨어요?
네. 아니요.
저쪽 보고 일어났잖아요. 그거 똑같아요. 그게 짧아지는 거예요.
네.
모르셔 지금. <laughs>
가서 다시 한번.
오케이! 오케이! Good! 이거예요. Good! Nice! 자, 가는 방향 유지 좋은데요, 준수님. 핸들을 줄 때 중심이 뒤로 무너져요. 저쪽을 보면서 계속 주셔야 돼요. 턴의 리드도 되게 좋습니다, 준수님 지금. 아이고, 아이고. 중심이 뒤로 무너지면 안 돼요, 핸들을 줄 때.